벌써 2월도 5월 5일인가요? 진짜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죠. 그래서 2월 후반 16일부터 28일까지 리딩을 이제 지금 올리려고요. 이게 사냥자리를 제가 먼저 뽑았는데 쌍둥이자죠. 거짓말이 아니고 다 사람이 나왔어요. 다, 전부 다. 처음이에요. 리딩 이렇게 할 때. 굉장히 많은 사람을 상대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2월 후반에는. 이 쌍둥이자들이 사람을 상대해야 될 일이 엄청 많을 거예요. 어떤 일적으로, 위에는 일적이고 아래는 이제 대인관계에 관한 거, 대인관계가 아니고, 그렇죠. 대인관계이기도 하고 또 애정운이기도 하고 그래요. 사람관계, 대인. 이거는 일적으로 사람관계, 사람을 상대하는 일인데, 어떤 사람과 만나서 돈 문제에 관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의 조언을 듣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또 사람을 엄청 많이 만나요. 사람을 엄청 많이 만나고 도움을 얻기 위해서 도움 주는 사람도 있고 또 도움을 청해야 될 사람도 있고 그래요. 지금 2월 후반은 정말 정말 사람을 많이 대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겨요. 직장에서. 하여간 여러모로 애정운보다는 사무적인 일이 운이 굉장히 강해요. 일단은 사무적인 일이 굉장히 강하고, 다만 애정운으로 보자면은 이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이 다시 돌아온다든지, 과거에 해결하지 못한 그런 일이 또다시 나를 찾아와서 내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거나, 또는 오래전에 헤어진 친구도 만날 수가 있고 그래요. 그리고 옛날 떠나간 사람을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어요. 과거에 지나간 사람을 굉장히 많이 그리워하고 생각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무슨 일이 생겨서 하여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그거를 왜 생각을 하느냐, 좀 힘든 시간이 조금 있다 보니까 사람이 힘들면은 왜 아유 차라리 그 사람이랑 그냥 사귈 걸 그랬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있잖아요. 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좀 나갈 일이 생기거나 돈 물질적으로 조금 쪼달리거나 돈이 쓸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비용이 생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계획 세우지 않은 거예요. 이런 거는 계획을 세우지 않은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남이 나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에게 뒤에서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거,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고 나에 대해서 조금 뒷조사를 할 수도 있어요. 뒷조사라는 게 별게 아니고 물어보는 거죠. 나에 대해서. 저 사람 어떠냐, 어쩌냐, 저쩌냐 이제 이러고 뭐 물어보겠죠. 그런 게 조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드는 이 좀 힘든 시간이 있었다면은 해결이 잘 되고, 물질적인 문제가 있었어도 해결이 잘 되고, 그리고 서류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건 하여간 해결이 다 돼요. 이혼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또 뭔가 계약서를 쓰기 위해서 뭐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도 해결이 잘 되는, 해결이 되는 그런, 이거는 뭐 연애 쪽으로 가보기보다는 이거는 일 쪽으로 조금 더 가까워요. 그래서 내 생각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여간 사람하고 상담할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2월달 후반에는. 이렇게 나와보기가 처음이에요. 전부 다 사람이 나왔어요. 그냥 뽑았는데. 그래서 쌍둥이자 2월달은 정신없이 지나간다는 거. 사람들 상대하다가 후딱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파이어 사인이에요. Aries, Leo, Sagittarius. 사냥, 자기 자리에 결 뽑은 게. 지금 이게 쌍둥이자잖아요. 아니지. 그렇지. Aries니까, 사냥 자리니까. 아, 제가 아까 쌍둥이자라 그랬나요? 에어 사인. 맞아요. 쌍둥이자. 정신이 없어. 쌍둥이자. 그래서 이 쌍둥이자들은 자기가 자기를 뽑은 게 아니네. 이게 the swords지. 깜빡 착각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사냥자리, 사자자리, 사수자리 그런 띠예요. 이게 바로. 그리고 이것도 역시 파이어 사인이에요. 이것도.
벌써 봐봐. 세 번째니까 impress. 그렇지. 굉장히 이 사람은 다정다감한 사람이에요. 다정다감하고 애정도 많고 나를 잘 챙겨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충고를 아주 잘 해주고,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역시 나를 잘 돌봐주는 사람이에요. 똑같은 에너지예요. 이거는. 똑같은 에너지. 에너지가 둘 다. 하여간 2월 달에는 사람들 상대할 일이 정신없이 많아요. 하여간. 2월달 쌍둥이자. 이렇게 해서 쌍둥이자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